데모 테이프를 막 보내다가 그래가지고 아 한번 와라, 와서 보자 해서 이제 소니 본사에 가가지고 근데 피아노가 있어서 그냥 쳤는데 뭐야 너 피아노 칠 줄 알아?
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일본 일본 그 관계자들은 네 피아노 치는 모습에 완전히 뿅 간 거네.
응. 피아노를 칠 줄 알다니 이 얘기를 왜 안 했냐.
어.
너는 춤도 못 추는데 왜 자꾸 춤을 보여줬냐. <laughs>
밥 먹자.
네.
그래. 아이고.
와, 맛있겠습니다.
어, 예, 예. 맛있, 맛있게 먹겠습니다는 들어봤어도 맛있겠습니다는 어. 어, 근데 딱 봐도 진짜 맛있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어.
어, 너무 비주얼이. <laughs>
그래, 아니 뭐 뭐야 이거 뭐 떡볶이야?
이거 닭갈비 같은데요?
떡볶이. 아, 닭갈비야.
네.
아, 닭갈비 먹고 싶다 했나?
아, 네. 저 닭갈비가 너무 소울푸드라서.
아, 그래.
네.
닭갈비에 뭐 오뎅 오뎅탕에 볶음밥.
오! <gasps> 와, 네.
볶음밥이 내한테만 있어.
오, 감사합니다.
어? 아니, 저 일단 저 저
이야, 상추도 네. 잘 먹겠습니다.
음. 몰라 몰라 몰라.
<laughs> 네.
음.
와, 밥도.
아, 볶음밥 미리 만들어놨네. 음, 음.
음, 제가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데 니 뭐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
아저씨라고 해야 되나요?
어, 아니, 아, 아, 아재지 뭐. 아, 아저씨야 불러도 되고.
네.
그 나, 나이가 어떻게 돼, 나이가?
서른일곱입니다. <laughs> 팔십팔 년생입니다.
몇 년생인데? 아, 그러면 그 삼 학년 육 반이지. 칠 반인데, 어, 삼 학년 육 반.
오, 맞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야, 니 진짜 동안이다.
지금 분발나서 그렇습니다.
내가 한 이십 대 뭐 한, 많이 봐야 뭐 후반?
오, 진짜요?
어, 나 이십 대 후반? 뭐 이래봤는데 뭐 삼 학년 육 반이야.
오. 아, 역시 더 해먹을 수 있겠군요. 감사합니다.
어, 내가 이렇게 얘기한다는 자체는 네. 내가 네가 누군지 안다는 얘기거든.
아, 네.
어, 보통 뭐, 어?
<laughs> 감사합니다.
보통 누군지 모르면은 누구야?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이고야, 그래. 야, 아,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괜히 그, 그 삼 학년이 아니야. 응? 그, 그래.
잘 뜬 거 맞나요? <laughs> 아, 저, 아, 네.
고기가. 아니, 내가 뜨면 되지. 내가 뜨면 되지. 내는 그 네 골고루 그 오뎅이란 거, 뭐, 골고루 줬어.
아, 네네네. 고기.
어, 떡, 떡, 떡이 많네. 음, 그, 저, 니 그, 그 아이가, 어? 그 사팔육 아이가 사팔육.
아, 네, 맞습니다.
맞지, 맞지.
오, 아시는군요.
사팔육 맞지? 알지.
우와.
내 한때 내 막 애창곡이었어.
어, 진짜요?
아, 진짜. 내 막 노래방 가서도 뭐, 뭐 부르는 건 기본이고 평상시에도 막 흥얼흥얼거리면서 내 많이 불렀거든.
오.
그 아이가 그, 저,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이거 아이가.
오, 정확하게 기억하시네요.
그 저 저 윤 윤하이가 윤하.
네, 맞습니다. 윤하 맞아요.
어, 그 내 진짜 팬이야.
네. 아, 제가 소녀시대 윤하 씨랑 되게 많이 <laughs> 헷갈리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가는 윤아잖아. 아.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니는 하고. 어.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그, 그럼 어디 윤씨고?
네. 아, 제가 사실 고씨입니다.
응. 어?
고, 고씨예요. 고윤하인데.
아, 고시야?
네, 제주고씨고.
음. 음, 제주고시야?
예, 맞습니다.
아따, 야.
영국공파 삼십삼 대 손.
와. 뭐 하나 박수 안 치고. 손가락 안에 꼽는다. 손가락 안에 꼽아.
어...
음.
아니, 저도 여쭤봐가지고 알게 됐는데 아무튼 제주도에 그 사건의 지평선 작업을 하러 갔었어요.
음. 어. 사, 사, 사건.
사건의 집.
나 그, 그, 그것도 아니야.
네, 네.
사, 사, 사건의 지평선.
지평선. 네.
그, 저, 저, 최근에, 최근에 나온 노래 아닌가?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
한 이 년 전에 나왔던 노래인데 그 노래를 작업실에만 계속 있으니까 곡이 잘 안 써져서 이제 차에다가 이거저거 실어가지고 제주도로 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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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떤 근처에 오름을 한번 가볼까 해서 찍었는데 거기가 이렇게 열려있는 데가 아니더라고요.
응, 응, 응,
그 길을 잘못 들어서 막 헤매다가 어디를 내렸는데 어?
응, 응.
고씨 집안 묘가 있는 거예요.
오, 아, 그래.
네, 전혀 저, 저는 모르고 간 거고 뭐 이렇게 뵌 적이 없는데 네, 선조들의 묘를 봤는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영국공파인 거예요.
어, 응. 선조들의 묘를 본 거야. 오, 응, 응, 응.
너무 신기해가지고 막 차에서 그 미니어처 선물로 산 소주를 막 가지고 와가지고 그 제사를 <laughs> 인사를 드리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 응, 응. 어, 어. 그때가 그 사, 사건의 지평선
전이었죠. 만들기 전에.
조상에도 왔네. 그래 해가 네. 사건의 지평선이 대박난 거네.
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음. 어렸을 때부터 그 노래를 잘 불러가 가수의 꿈을 키웠던 기가.
에이치오티를 제가 너무 좋아했었거든요.
음, 하. 아, 핫을 좋아했어?
네, <laughs> 핫을 좋아했어요.
음, 어,
작사, 작곡도 직접 하시고 안무도 막 직접 만들고 이런 팀이었잖아요.
음,
그래서 너무 그렇게 되고 싶었는데 이제 보아 선배님이 딱 데뷔를 하신 거죠.
음, 하지. 음, 음, 음.
그래서 어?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는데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저렇게 멋있게.
어. 아, 그때 당시에 네가 그 생각했던 나이대에,
네. 어른이 돼야지 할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그래서 막 오디션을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보러 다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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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초육 때부터
네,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부모님이 반대 안 했나?
반대 완전 하셨죠. 그래서 몰래 막 기어 나가다가 또 잡혀가지고 막 우산으로 맞고 막 했는데 <laughs> 그러다가 데모 테이프를 막 보내다가 일본 것까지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응. 어.
일본에서 막 한류 열풍이 부는데
어, 연사마 맞고 그 시, 그 시기인가 보다.
맞아요.
잉?
네.
응.
지우히메 욘사마 그 시기여가지고 한국인 그 가수를 찾는다.
어, 어. 어. 아, 일본에서.
일본의, 네, 일본의 드라마인데 한국어로 된 노래를 부를 가사, 가수를 찾는다.
어. 아, 일본 드라마인데.
네, 너무 한류 열풍이 크니까 거기에도 이제 넣어본 거예요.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테이프를.
네. 근데 그게 됐어요.
어, 데모 테이프를. 아, 됐어.
돼가지고 아, 한번 와라, 와서 보자 해서 이제 소니 본사에 가가지고 와, 소니다 막 하고 가갖고 이제 피아노를 치는 거를 제가 그때 당시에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쳐와서 할 수 있었으니까 그, 그게 경쟁력이 될 줄 몰랐어요.
어. 소니, 소니, 소니. 어. 어.
전혀. 뭔가 가수가 되려면 춤을 춰야 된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피아노가 뭔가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을 줄을 몰랐거든요.
피아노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소재가 될 수 있을 줄.
어.
근데 피아노가 있어서 그냥 쳤는데 뭐야, 너 피아노 칠 줄 알아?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아, 너무 좋다. 피아노 치는 거를 하나 찍어보자.
어.
그래서 이제 고위 관계자분들한테 <laughs> 보여드리자 해갖고 거기서 이제 피아노 치면서 막 노래를 불렀죠.
어. 그게 몇 살 때야?
그게 중학교 삼 학년 때였어요.
중삼 때.
네.
그 일본, 일본 그 관계자들은 네 피아노 치는 모습이 완전히 뿅 간 거네.
음. 피아노를 칠 줄 알다니 이 얘기를 왜 안 했냐.
어.
너는 춤도 못 추는데 왜 자꾸 춤을 보여줬냐. <laughs> 아니, 나는 내 입장에서는 내가 보고 자란 게 다 댄스 가수인데 <laughs> 네.
아, 그렇지. 한국에서. 어.
이게 될 줄 몰랐다 그랬던 거예요.
어. 그럼 일본에서 데뷔한 거야?
네, 일본에서 처음 데뷔를 한 거예요.
아, 그래.
좀 신기한 케이스였어요.
어. 그러면 일본 가가지고 처음 데뷔한 게, 그럼 데뷔곡이 뭔데?
데뷔곡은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약속이라는 곡이었는데 그, 그 동경만경이라는 드라마, 한국인과의 그런 연애가 들어가 있는 드라마, 내용의 드라마의 오에스티를 처음으로 불렀었어요.
응. 응. 어. 응. 응. 아, 오에스티 주제가를 어, 그, 이거 뭐 살짝 들어보셨나?
네, 네, 불렀어요. 네. 네. 지금 떠나가는 등 뒤에 미소 질 수밖에 없는 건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내겐 충분하기 때문이야. 뭐 이런 노래였는데 <laughs>
지금 다시 난 돼. 아.
그, 그 노래 부를 때 <laughs> 아니, 주렁동가?
어, 가만히 있어봐. 와, 소름이. 어, 등짝에 막, 막 소름이.
응.
그러면 그 일본에서 그, 저, 저 드라마 오에스티 주제가를 불러서 한국이 아니라 일본에서 이제 정식으로 이제 데뷔를 한, 한 거고.
네.
일본에서 계속 쭉 활동한 거야?
네, 일본에서 그 다음, 그 약속이라는 곡 다음에 블리치라는 일본의 국민 애니메이션이 있거든요.
응. 어. 블리치.
네, 거기에 오, 그 또 엔딩 테마가 들어오게 돼가지고 타이업 곡을 부르게 됐어요.
어. 어.
그게 바로 혜성이었어요.
뭐 살짝, 살짝만 좀 들려주면 안 돼?
그게 어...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줘 하늘을 날아봐 이런 노래인데
아, 내 들어본 것 같은데. 아, 혜성, 혜성.
맞아요. 비밀번호 사팔육의 전신인데
아, 그래. 어, 어, 어.
그 곡이 일본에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애니메이션의 주제가로 들어가게 돼서 네, 그게 잘 된 거예요.
오, 네가 부른 건데. 그래, 그래.
거기서부터가 이제 좀 윤하라는 이름을 알리게 된 시작이 됐어요.
일본에.
네, 일본에서.
어.
음.
일본에서는 그러면 중삼에, 중삼 때 가가 언제 왔는데?
열여덟 살 때 막 제일 이제 인기가 올라가고 있을 때였어요. 그 혜성이라는 곡 이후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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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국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응,
케이비에스 인간극장이래요.
응,
케이비에스 인간극장에서 섭외 연락이 와서 그 한국인이 심지어 십 대가 일본에 가서 이렇게 고군분투하면서 뭔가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들을 방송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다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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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름방학 특집으로. 그래서 뭔가 되게 뭉클하잖아요.
어, 어, 어.
내가 그런 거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이제 흔쾌히 알겠다 해서 그게 저의 한국의 첫 방송 활동이었어요. 인간극장 데뷔. <laughs>
뮤직뱅크나 이런 그 음방이 아니고
네, 인간극장이었어요.
인간극장에서 데뷔했어?
네, 맞습니다.
와, 독특하네.
네, 좀 특이하죠?
그럼 한국에서 그러면 첫 그 저 저 데뷔곡은?
데뷔곡은 오디션이라는 곡이 있었고 기다리다라는 곡이 이렇게 두 곡이 물려있는 싱글 앨범이 저의 한국 첫 작품이었어요.
어. 어. 아, 오디션이라는 게 제목이야, 노래 제목이야.
네, 네, 노래 제목에 곡이 있었고 또 기다리다라고 제가 어렸을 때 썼던 곡이 있었는데 그 곡을 이렇게 같이 싱글로 넣어서 한국에서 이천육 년도에 처음 열아홉 살 때 처음 발표를 하게 됐어요.
어. 어. 야, 좀 약간 운명적인 것 같아.
음.
한국에서 그렇게 오디션을 보고 봐도 떨어져가 우연찮은 기회에 일본을 가서 성공을 해서 다시 한국 와서 이제 데뷔를 했는데 데뷔곡이 오디션 기다리다.
오디션.
우리 한국 오디션 기다리다 기다리다 안 돼가지고 네가 일본 가서 어? 성공해서 온 거 아이가? 아,
신기했어요, 그때. 참.
오디션 기다리다 다, 다 대박 났나?
뭐 엄청 대박은 아니어도 그래도 잘 됐고 그 뒤에 거의 한 반년 내로 또 비밀번호 사팔육이 나왔던 거거든요.
어, 어.
그냥 계속 그냥 이렇게 우상향으로 뭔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던 시기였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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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디션은 무슨 내용이고?
오디션은 그야말로 오디션에 실패했던 그 <laughs> 경험담에 대한 이야기.
오디션 안 얘기야. 어.
네.
기다, 기다리다는.
기다리다는 제가 그때 당시에 오랫동안 짝사랑하던 오빠가 있었거든요.
어.
짝사랑을 하다가 일본에 가게 된 거예요.
어, 어.
오래 못 보잖아요.
어.
중간중간 들어오면은 가끔 연락하고, 근데 오빠에게는 항상 여자친구가 있고.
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네.
그쵸. 그래서 그냥 짝사랑을 했었던 그런 마음을 이렇게 적어내렸던 네, 곡이었어요.
어. 기다리다는 진짜 이게 의미 있는 노래라 이거 안 들어볼 수가 없다. 살짝 들어볼 수 있나? 어.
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 했었죠.
오, 씨. 오. 근데 그 윤하 니가 어? 유달리 또 히트곡이 또 많다 이가.
네.
니, 니 지금까지 그 노래 몇, 몇 곡 정도 되노?
삼백 몇십 곡 정도.
삼백 곡이 넘어.
네, 맞아요.
와.
열일했습니다.
아, 여기서 삼백 곡을 다 부를 수는 없으니까 그 히트곡 메들리로 어, 어, 한 몇 곡만 좀 이렇게 좀 어, 불러도.
<laughs> 네. 음. 일단 비밀번호 사팔육을 아시니까.
아, 이게 그, 그, 어, 어.
네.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뭐 이런 노래 있고, 그리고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어.
이게 사건의 지평선.
사건의 저, 저 재구성이래.
네.
지, 지평선.
지평선, 사건의 지평선.
어, 어, 어. <laughs> 미안하다. 어, 사건의 지평선.
네, 사건의 지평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오늘 헤어졌어요. 우리 헤어졌어요. 내 맘 알 것 같다면 옆에서 같이 울어줘요. 이런 오늘 헤어졌어요라는.
아, 이 노래, 와, 맹곡이지, 이 노래. 야, 시, 그, 저, 저, 그, 뭐고, 사, 사랑의 지평선.
음, 사건의 지평선. 네. <laughs> 맞아요. 사랑의 지평선이 맞죠. 많이 헷갈리세요. 얼마 전에 어떤 피디님도 헷갈려서 사랑의 지평선 한 소절만 불러달라고 그래갖고 어딜 불러줘야 되지? <laughs>
미안하다. 어, 약간 트로트 제목 같네.
아유, 근데 사랑의 지평선이 맞죠. 그만큼 그리워하는 거니까.
아, 그죠.
음.
사랑 노래잖아, 또 그게. 응, 응, 응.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사건의 지평선이 언제, 언제, 언제지?
그게 언제더라? 재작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재작년.
네.
어, 그럼 이제 슬슬 이제 신곡 좀 발표할 때 됐다. 아이가 이 년 좀 쉬, 쉬었으면은.
네, 열심히 준비해서 곧 나와요.
응, 응.
이제 어, 나왔나? 구월 일일 날 나왔습니다.
구월 일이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맞아요, 맞아요.
오늘 팔월 이십팔일인데.
마, 어, 그러네요.
승일이가 미엘이가.
에?
싱엘 미엘 모르나?
싱엘 비엘이 뭐? 아!
어.
아, 저는 정엘입니다.
어, 다 싱, 싱엘 아니고 다 미엘인데 정엘은 또 처음 듣네.
아주 꽉꽉 담았습니다.
아.
전곡 작사 작곡. <laughs>
와, 전곡을
진짜 머리가 새는 줄 알았는데. <laughs>
가, 가만히 있어. 그럼 그 이게 몇 집이고?
이게 칠 집입니다. 정규 칠 집 앨범입니다.
정엘 칠 집이야.
네.
그러면 이번에 그 정엘 칠 집에 그 타이틀이 있나?
네.
칠 집 타이틀이 있나?
네. 그 앨범의 타이틀은 Growth Theory라고 성장 이론이라는 뜻이에요.
칠 집 정엘 타이틀은 Growth Theory고 그, 그 타이틀곡이
네. 타이틀은 태양 물고기예요.
태양물고기.
태양 물고기는 개복치예요.
아, 개복치.
개복치. 개복치가 영어로 sunfish인 거예요.
오.
해바라기가 sunflower인 것처럼.
그렇지, 그렇지.
네.
응.
Sunfish라는 사실을 알고 오, 너무 신기한데? 왜 수많은 어종 중에서 얘만 해의 이름을 받았지?
어. 어.
태양 물고기네? 해서 제목을 개복치로 할 순 없잖아요. 막 윤하가 부릅니다. 개복치. 이럴 순 없으니까. <laughs> 그래서 태양 물고기로 지었는데 이 개복치가 왜 저는 이렇게 유리멘탈인 사람이나 나약한 사람을 아, 저 개복치 같은 사람 이렇게 부르는 것만 들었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알고 보니까 개복치가 그렇게 나약한 존재가 아닌 거예요.
어. 어, 그래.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던 거예요. 처음에 치어일 때는 엄청 작았다가 커지면 또 엄청 커지고, 그리고 이 친구가 수면 위에서부터 저 밑에 심해까지 약 한 심해 팔백 미터 정도까지 내려가는 엄청 레인지가 넓은 친구인 거예요.
응. 네. 아, <laughs> 아니, 무슨, 아, 자꾸 선생님 같아. 어. 아, 그래서. 어, 뭐 배우는 게 많다, 니한테 오늘 진짜. 어, 그래서.
태양빛을 계속 받아서 심해 생물들이 이렇게 발광체가 많잖아요. 빛나는 애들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네. 개복치도 그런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친구는 바다의 태양 같은 존재가 아닐까? 이걸 사람으로 생각했을 때 나도 엄청 광활하고 높고 막 이런 사람이 될 수는 없어도 하늘이 바다에 비치잖아요.
어. 어.
하늘을 담은 바다 정도의 사람으로는 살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원한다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 이 생각을 너무 나누고 싶은 거예요. 태양 물고기. 우리 모두 태양 물고기가 되자. 개복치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네 논문 써봐라, 논문. 어? 아니, 아니.
아니, 뭘로 눈물을 써요?
막 진짜 막 계속 내가 막 니한테 이제 빠져든다, 지금 말하는데. 어.
부를까요?
그래, 한번, 한번 들어보자.
별일 아닐 거라 했지. 반짝여 세상을 비춰겠지 않은 약속. 태양이 건네줬던 힘 어떤 누구의 얘기도 기꺼이 미소 짓도록 단단한 내가 되기를 하늘 담은 바다처럼. <laughs> 이런 노래입니다.
어.
어, 진짜 잘 될 것 같다.
아, 그래요? 헉, 그러면 좋겠다.
칠칠 또 럭키 세븐 아이가.
네. 아, 그러네요.
니는 뭐 좋아하는 숫자 있나?
저는 이를 좋아해요.
이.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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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좋아하노.
뭔가 안정감이 드는데 그 짝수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 이가 편한 것 같아요.
어. 어.
일 등은 좀 선두잖아요.
어.
근데 이제 이 등은 보다 좀 <laughs> 안전하면서 안정적이기도 하고.
아, 뭔가 이게, 어, 어, 어.
네.
쫓아갈 수 있는 네. 앞이 보이는데.
앞이 있고 또 그렇게 또 뒤도 아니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어, 어. 아, 그래서 이.
이.
그러고 보니까 이 밥묵자가 니하고 내하고 둘이서 하는 거 아이가.
네. 그러네요.
이.
소름.
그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가 두 개 들어가고,
이십사 년. 두 개를 합한 또 사가 있고.
그렇지, 사가 있고, 오늘이 팔월 이십팔일 아이가.
오. 헉, 또 이가 들어가는.
이가 들어가는데 팔이 두 개가 들어가.
와.
그러고 오늘 우리가 만난 시간이 두 시에 만났어요.
와, 소름.
아, 진짜 네가 이를 좋아해서 그런지 오늘 진짜 이하고 오늘 연관성이 엄청나게 많네.
아, 진짜 그러게 말이에요.
어, 어, 어.
음. 그럼 이만
어?
잘 먹었습니다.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몰래 숨어서 울지 마라. 절대 그러지 마라. 오늘 저녁 메뉴는 마라. 어두운 방구.